네, 교과서 108쪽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에 삼각형의 반지름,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R, 그리고 A의 값도 구해달라고 했네요. 삼각형 먼저 그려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각형 A, B, C가 있을 때 B의 길이가 10, 그 다음에 A가 45도, C가 105도 라고 했을 때 여기 A의 길이와 외접원의 길이 R 구해달라고 했네요. B의 각도를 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180도에서 45도랑 105도 더한 거 빼주면 180도에서 150도 빠지게 되니까 30도인 거 구할 수 있게 되네요. 자, 그러면 우리 각도랑 변의 길이가 세트로 들어와 있을 때에는 우리 사인 법칙 쓰자고 했었죠. 지금 여기 A랑 A 여기 길이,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 세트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사인 법칙, 여기다 써볼까요? 사인 45도 분의 A, 사인 A 분의 A는 사인 B 분의 B, 요거 풀어주시면 되겠죠? 여기 이제 이렇게 크로스로 곱해주시면 여기 A 곱하기 사인 30도는 10 곱하기 사인 45도, 밑에다가 계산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A 곱하기 2분의 1은 10 곱하기 2분의 루트 2니까 A는 여기가 5, 5 루트 2 곱하기 2 돼서 10 루트 2 되겠네요. 자, 그러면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R 구해달라고 했는데, 자, 우리 사인 법칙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C는 2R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뭐 방금 구한 거 요거 두 개 중에 아무거나 사용해도 되죠. 오른쪽 거 요거 사용해 볼까요? 사인 30도 분의 10은 2R. 그럼 사인 30도가 2분의 1이니까 10은 2R 곱하기 사인 30도, 그럼 10은 2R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약분되면 R은 10 이렇게 계산이 되겠네요. 따라서 A는 10루트 2, R은 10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다 지우고 2번 가볼게요. 자, A, B와 A. 자, A, B, C. 자, 여기가 60도, 여기가 7, 여기가 5라고 하네요. 아이고. 네, 이렇게 생겼을 때 C의 값 여기를 구해달라고 하네요. 자, 세 변의 길이와 한 각도에 관한 문제는 코사인 법칙 쓰면 되겠네요. 지금 여기랑 여기가 주인공이죠. 각도에 대한, 주어진 각도에 대한 마주보는 변이 주인공이 되겠다. 그래서 7의 제곱은 C의 제곱 플러스 5의 제곱 빼기 2 C 5 코사인 60도. 49는 C제곱 더하기 25 빼기 2 C 5 코사인 60도는 2분의 1이죠. 그러면 49는 C제곱 플러스 25 빼기 5C. 그리고 49 넘어오면 마이너스 24 되나요? 그러면은 C 빼기 8, C 더하기 3은 0. 우리 C는 양수, 길이이기 때문에 양수라서 8이라는 값이 나오겠네요. 네, 3번 넘어갈게요. ABC가 1대 1대 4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ABC가 있을 때 요 각도의 비율이 1대 1대 4라고 했으니까 우리 ABC 각도 다 합쳐서 180도인데 그걸 1대 1대 4 총 6개로 쪼갰으니까 한 개는 나누면 30도라는 얘기죠. 아, 그러니까 A도 30도, B도 30도, C는 4개 갖고 갔으니까 120도 이렇게 되겠다. 30도, 30도, 120도. 자, 그런데 우리는 뭐가 궁금하냐면 A 대 B 대 C 변의 길이의 비가 궁금해. 그러면 우리 요거 사인 법칙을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C. 얘네를 모두 우리는 이 R과 같은 걸 알고 있죠. 외접원의 반지름 R에 대해서. 따라서 A는 sin A 곱하기 2R, B는 sin B 곱하기 2R, C는 sin C 곱하기 2R이죠.
따라서 우리 요 A가 30도니까 B도 30도니까 우리 sin A는 sin 30도니까 2분의 1, sin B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sin C는 우리 sin 120도니까 우리 얘는 sin 90도 더하기 30도네요. 그럼 우리 여기 90도 2분의 파이일 때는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뀌고 뒤에 거 그대로 써주면서 그 다음에 요거 각도 생각을 했었어. 각도. 자, 90도에서 30도만큼 더 가. 우리 뒤에 거는 무조건 예각 취급하라고 했었어. 어쨌든 2사분면의 각이니까 얼, 사, 사인만 양수인 곳인데 얘 원래 게 사인이니까 얘 플러스 되겠다. 그래서 코사인 30도는 2분의 루트 3이죠? 예. 그래서 사인 C는 2분의 루트 3 나옵니다. 그래서 계산해 보시면 사인 A는 2분의 1, 사인 B도 2분의 1, 사인 C는 아까 구했듯이 2분의 루트 3 계산하면 루트 3 R. 따라서 A 대 B 대 C는 R 대 R 대 루트 3 R과 같으니까 1 대 1 대 루트 3 되겠습니다. 네, 4번 가겠습니다. 자, 삼각형에서 요 식을 만족하면 어떤 삼각형인지 얘기해 달라고 하네요. 자, 코사인에 관한 거니까 우리 코사인 법칙 배웠으니까 코사인 법칙을 써야겠다. 우리 A, 코사인 A에 관한 거는 A가 마주본 A, 각 A가 마주보는 변 A가 주인공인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A 요거 사용해야겠죠? 그러면은 2BC 코사인 A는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니까 코사인 A는 2BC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B는 요 B가 주인공인 B제곱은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AC 코사인 B 일 거니까 그러면 2AC 코사인 B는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따라서 코사인 B는 2AC분의 A제곱 C제곱 빼기 B제곱.
그러면 얘를 이제 여기에다가 얘네랑 얘네를 넣어줘서 다 변의 길이에 관한 식으로 만들어줘야 어떤 삼각형인지 알 수 있겠죠. 봅시다. A 곱하기 코사인 A 대신에 2bc분의 b제곱 c제곱 a제곱 2ac분의 a제곱 c제곱 b제곱. B 안 곱했네요. 요 앞에 b. 그러면 양변에 2 날리고 C 날렸는데 A랑 B는 안 날라가네요. 그러면 양변에 A, B 곱하고 A, B 곱해보면 그러면은 B 날라가고 A 날라가고, 자, 그러면 좌변에는 A제곱 이렇게 생기고 우변에는 요 B랑 요 B랑 곱해줘서 B제곱 이렇게 생겼네요. 자, 전개 해볼게요. 아, 요렇게 생겼으니까 얘 똑같이 생긴 거 없애고 다 우변으로 몰아보면 A 4제곱, A제곱, C제곱, B제곱, C제곱, B 4제곱 이렇게 생겼죠? 아, 그러면 뭐 최고차항의 계수로 뭐 내림차순 정리해도 되지만 요거 a제곱으로 묶으면 a제곱 빼기 c제곱, 이걸로 뭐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인수분해가 되도록 정리를 해보면, 아이고, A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는 게 낫겠네요. A 4제곱, 요건 C제곱 A제곱, 요 뒤에 얘네 둘은 마이너스 B제곱으로 묶으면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죠? 그럼 B제곱이랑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으로 묶고 여기에 마이너스 취해주면 여기는 A제곱, A제곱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곱하기 했을 때 가운데 마이너스 C제곱 A제곱 나오죠? 따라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얘도 같이 움직였네. 은 0 이렇게 되죠? 따라서 얘네 둘의 곱이 0이 되려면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이어야 된다. 그런데 문제에서 A랑 B가 같지 않다고 했어. 자, 요거 한 번만 더 인수분해 해보면 A 더하기 B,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거든요. 그런데 AB는 양수니까 어차피 얘는 0이 될 수가 없어. 그리고 문제에서 A랑 B랑 다르다고 했기 때문에 얘는 0이 될 수가 없어. 따라서 얘가 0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C가 빗변인 직각삼각형이 됐네요. 또는 각 C가 뭐 90도인 직각삼각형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지우고 5번을 갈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대각선의 길이가 5, 8이고 두 대각선을 이루는 크기가 60도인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요거 AC, 대각선 AC랑 대각선 BD랑 평행한 거 그려서 평행사변형 그려서 구하는 문제였죠? 평행한 선 이렇게. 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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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하고 좀 더 아헤이 어씨 곡선이네. 이렇게 오 이렇게 아이씨 저런 거 걸리적거리죠? 네. 메꿔주고 적당히 갑시다 여러분. 자, 이렇게 얘네는 어머 여기 끝에가 이렇게 됐네. 아씨 모자라. 이렇게. 아 참. 대충 봅시다. 이렇게. 자, 그러면 그때 우리 얘, 얘 합동, 얘, 얘 합동, 얘, 얘 합동, 얘, 얘 합동이기 때문에 요 전체 평행사변형 넓이의 절반 A, B, C, D, E, F, G, H 라고 했을 때 사각형 A, B, C, D는 사각형 E, F, G, H의 절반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자, 그러면 여기의 길이가 평행사변, 여기 평행사변 대각선 BD를 옮긴, 평행해서 옮긴 거기 때문에 똑같이 8. 여기 또 AC 똑같이 옮긴 거니까 5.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여기는 똑같이 60도. 여기 길이 5. 자, 그러면 얘를 요렇게 반띵했을 때, 그러니까 삼각형 EFH 여기죠, 여기? 여기 넓이를 구할 수가 있죠. 2분의 1 AB 사인 끼인각 하면은 요거 2분의 1 8 5 2분의 루트 3 하면은 10 루트 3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사각형 EFGH는 저 10 루트 3 한 거의 두 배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런데 ABCD는 그거의 2분의 1이니까 결국 ABCD의 넓이는 10 루트 3이겠다. 계산할 수가 있네요. 6번은 계산기가 필요하고 복잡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